어. 라고 들었기 때문에 빠른 손절 치겠습니다. 헉! 카타리나!
상대가 안 되네.
구천 초가 슛? 아... 어, 이거? 제발. 정교한 공이. 일 싫어. 안 할래. 회구. 슛! 프로 두 명. 프로 두 명이래. 그러면은 나 덱 잘 뜨겠다, 야. 카타 잘 뜨겠는데? 어머, 좀 세잖아. 나의 연승이 깨진다. 젠장. 절대 안 놔줘야지. 카타. 허리띠. 꺼져라. 꺼져라. 말했다. 꺼지라고! 짜! 고맙다. 아이, 너무 고마워라. 어, 진짜 오해했잖아. <laughs> 어이, 오해했잖아. 진짜 좋은 친구네. <laughs>
빨리 끝내자고.
제이스 집어.
달아오르는다.
이렇게 가자.
한 번 이겼다고 내지.
템이 애매모호스한데? 연운 정손 일단 만들 수 있고 가고일에 모래를 안 뜨는데? 이온이 낫나? 이온을 주자. 아까도 그랬잖아.
만 강해서 보이는 마크다.
노린 겁니다. 후반 전문가 에반 것 같고 협력도 버린 것 같고 후반 못 가고 다음 증강? 이번 하고 버텨? 오케이, 존버 가자. 오, 나이스. 처형자가 낫나?
이겨낼 수 있어.
제발 이런 말은 벌어다오. 연승을 가졌구나. 나의 아름다운 아이들아. 나의 아름다운 아이들. 어, 근데 아직 덜 끝나. 아, 덜 죽었네. 음... 칼리. 아, 이것도 있어가지고. 쏘까.
상대가 안 되네.
지 않네.
후끈 달아오르는다.
꺼지도록 해.
실패할 순 있어도 순 없어.
오! 연승도 가자. 응. 와, 나 연승해! 이럴 수가.
빨리 끝내자고.
아, 라이즈도 라칸 저불? 음, 없네요.
아칼리 나중에 저장고. 밤끝 나왔다. 이온을 라칸 주고 정손 밤끝
빨리 끝내자고. 전부를 걸겠어.
내셔. 좀 잘 뜨상인데? 안 뜨상? 지나갔나봐. 팔까? 기본이가 좀.
뭐 할 말 있어?
수련. 수련인가 대검인가. 대검도 좋은데. 일, 삼 돌. 어? 혼돈고? 혼돈! 슈! 슈! 오케이.
친구나 사귀려고
Oh my god! <laughs> 미친. 아까부터 왜 이러는 거야, 너네. 아, 진짜. 아, 진짜 이거 어떻어. 안 뜨상 같은데? 그냥 팔어? 돈 겁나 많이 벌었네.
파티에 싸움이 빠지겠어.
나 렙업을 좀 해야 되나? 안 뜨는데 잘? 안 뜨상? 별.
나한테 말이 비비는 건
어? 굿. 음. 아, 라칸. 오케이. 됐고 이제 렙업을 쳐. 라칸도 있어야 된다고? 라칸 자만추 하자. 그래, 자만추가 좋대. 얘들아. <laughs> 우와! 아니 이쪽은 뭐 어디 저기 막 쏘는 애들이 되게 많네. 어, 카타 좋다. 아직 안 끝났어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갑옷, 갑옷, 태불망, 직업! 음, 뭐 이게 낫나? 라칸 열매. 이 슥 지나갔는데? 하하. 아, 어, 뭔 소리지? 우와, 쎄. 우와, 주요. 우와, 매트 주요. 슈슈? 십일자? 이렇게? 이렇게?
이유가 궁금하구나. 아. 오. 오, 강하다. 주요이. 우와, 주요이. 근데 뒤로 갔으면 안 됐겠니? 아쉽게 아주. 이요. 이 코그모. 오씨, 이 코그모 견제해야겠는데? 잠깐만. 끼끼끼. 어씨, 찍혔다. 팔아. 야를 야비하다고? 아, 근데 어쩌겠어요. 이게 바로 경쟁 상황인데.
룬계를 보니 넌
네, 저, 요, 일곱. 템을 뭘로 빼야 되냐, 지금. 총검, 적투, 유미로 빼고. 없다. 찍지 마. 와, 지나? 우와. 지나? <gasps> 이겨. 으아! 찌르뜨, 찌똑, 찌르뜨. 저지불가. 오, 저지불가. 아, 이 자식 뭐야, 이거. 사성, 사성 뭔데, 이거. 으, 죽어! 죽어! 아직 템도 없는 날파리 씨. 어, 내가 지네? 아니지. 어, 아니야. 제발. 제발! 으아, 제발! 으아, 나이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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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복원. 복원? 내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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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원, 복원, 내셔, 복원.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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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칸 자만추 좋았고. 아, 근데 애들 좀 세질 것 같은데? 한 번만 더? 그렇지. 한 번만 더? 어. 한 번 더! 어. 어. 으아! 으아! <laughs> 그 클란테야.
우와! 진다. 잠만. 아, 잠만. 바루스가. 에. 라칸 레오나.
후끈 달아오르는다. 마지막 기회다.
좋아. 이미 쓴 김에 그냥 써. 아, 레오나 한 마리만. 그렇지. 이거도 이제 렙업 치면 돼. 제발. 할 수 있지, 카타야. 나 너만 믿고 여기까지 온 거다. 아, 제발 해줘. 안 돼. 나 이제 딜 없어. 조졌다, 조졌다. 안 돼. 순방만 하게 해줘. 안 돼. 돈 털어야 되나? 제발. 슛. 아, 어, 쇼진? 쇼진. 어쩌쩌쩌쩌쩌쩌쩌쩌쩌. 어쩌쩌쩌. 어쩌. 어쩌. 유미 쇼진? 어, 제발. 제발. 내 인생이 달라졌다. 제발 스킬 한 번만 써라. 아칼리씨. 아, 오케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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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거든. 아, 아, 오케이. 아, 망했네. 아, 징크스. 이거 갈 수 있나, 저기까지? 오케이. 딜라인. 와, 잠만. 개센데? 私ちょっと強いかも. 제발. 나이스! 이거거든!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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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! 오케이, 나이스. 후! 아, 씨, 조질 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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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나가 없어. 어, 돈도 없어. 돈이 없다. 패치 바꿔? 이렇게? 라칸 카타 빼고 다 투열로 가라고? 이렇게? 열로 바꿨어. 아! 근데 얘네들이 떨어졌다. 아, 잠깐만. 앞라인이 없잖아. <laughs> 아, 나름 잘 팠어. 아, 나이스! <laughs> 아, 잘 팠어, 잘 팠어. <laughs> 어, 아니 내가 마지막까지 보고 있었거든. 쟤 자꾸 피하는 거야. 저 자식 저거 삼일회를 자꾸 오른쪽으로 빼려고 하더라고. <laughs> 용발. 용발.
롤체 신을 뺐으니.
용발. 어, 배치는 대충 괜찮아? 아, 너 먹어. 오케이. 제발. 카타씨, 안 돼. 잘 들어가 보세요, 좀. 아, 딜 못 뱉어. 코그모 딜이. 하지마. 참 잘못 팠는데, 좀? 아, 안 돼. 아, 아니, 왜 못 갔지? 까비. 아, 얘가 일 등이야. 순방이야? 장난하냐고! 안 돼, 나 냉장고 없으면 할 수 없는 병에 걸렸단 말이야. 나 냉장고 없으면 롤체를 할 수 없는 병에 걸렸어요. 하나만 더 죽였어도. 이 자식 덱 뭐지? 이거 좀 좋은데?